사 번을 할 건데 사 번을 할 건데 사 번 하기 전에 간단하게 또 복습을 할게요. 그 원의 접선의 방정식 유형은 어, 쉬운 걸로 이제 세 가지가 있어. 어, 쉬운 걸로 세 가지가 있어. 그래서 유형 일 번이 뭐냐면은 유형 일 번이 기울기 할 때 유형. 기울기 할 때. 그러니까 원이 있으면은 어떤 기울기가 하나가 주어지면은 그 접선이 몇 개 만들어집니까? 접선이 이렇게 두 개 만들어진다는 거. 평행한, 평행한 접선이 이렇게 두 개 만들어진다는 거. 그러면은 얘를 구하는 방법을 기억을 해야 돼. 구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그 기울기를, 그 기울기를 m이라고 했을 때 y는 mx 플러스 b라고 세팅을 하시고요. mx 플러스 b라고 세팅을 하시고요. 원의 중심이 있잖아. 원의 중심으로부터 그 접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풉니다. 요걸 기억하세요. 원의 중심으로부터 그 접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푸세요. 그럼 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어, mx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으로부터 뭐 중심이 영 콤마 영이면은 영 콤마 영이면은 영 콤마 영이 되고, 그리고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 했을 때 중심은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은 r이잖아. 맞니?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식이 뭐야? 스륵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여기다 영 콤마 영 집어넣으면은 절대값 b는 몇이다? r이다. 요게 식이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넘겨 정리해 주게 되면은 b가 뭐가 되죠? b가 r 루트 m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죠? 절대값 b가 되는 거니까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얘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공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뭔 소리야? mx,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 제곱 더하기 일이 된다. 이게 유형 첫 번째. 이 내용을 기억하시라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기울기 알 때는 어, 직선을 세운 다음에 중심으로부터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한다 라는 것을 외워야 돼요. 저거 외우는 거야. 아시겠죠? 특별한 게 아닙니다. 다음 유형 이 번. 유형 이 번은 <clears throat> 원 위의 점 알 때입니다. 원 위의 점 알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이렇게 한다. 원 위의 점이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할까? 어, a, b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원의 중심, 뭐 영 콤마 영이라 할까? 그냥 영 콤마 영이래. <clears throat> 그럼 위의 점 알 때는 접선이 한 개밖에 안 만들어져. 그런 것도 다 개념이야. 위의 점 알 때는 접선이 한 개밖에 안 만들어진다. 이것도 개념이야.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요. 이 빨간 직선의 기울기가 봐봐. 이미 한 점은 나와 있어. 이게 한 점이야.
직선을 논할 때는 한 점과 기울기가 필요하잖아. 근데 이 빨간 직선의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 반지름의 기울기랑 어때요? 수직이잖아. 그러면은 노란색 반지름의 기울기가 뭐가 되죠? a분의 b가 되죠. 너의 기울기가 a분의 b가 된다고. 그럼 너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는 거죠. 어렵습니까? 기울기랑 한 점 나왔으면은 그냥 바로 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돼? y는 마이너스 b분의 a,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전개해서 쓰시면 돼요. 어떻게 됩니까? y는 스륵뿅 마이너스 b분의 a, x 둘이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음, 플러스 뭐야? b분의 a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된다고. 맞습니까? 뭔가 이상한데? 어, 맞다. 그리고 나서 양변에다가 b를 한번 곱해볼게. 양변에 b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양변에 b를 곱하면은 by 마이너스 by는 어, 마이너스 ax 어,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는데, 지금 이 식이, 이 식이 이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잖아. 맞니? 근데 얘는 지금 요거 위의 점이란 말이야. 그럼 위의 점은 어떻게 할 수 있어? 위의 점은 여기다가 대입할 수 있다고. 대입해주게 되면 식이 어떻게 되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가 돼? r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뭐로 바꿀 거야? r제곱으로 바꿀 거야. 그럼 넘겨 정리하면은 ax 더하기 by는 r제곱이다. 우리가 써먹는 공식이 나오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이거는 중심이 영 콤마 영일 때만 써먹을 수 있잖아. 그럼 중심이 영 콤마 영 아닐 때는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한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원 위의 점 알 때는, 원 위의 점 알 때는 한 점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기울기는 그 반지름과 수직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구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된다고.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너무 어렵냐 지금 이거? 어렵진 않은데 기억할 게 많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증명 과정이 다르잖아. 따로따로 기억하셔야 된다고요. 따로따로 기억하라는 건 뭐냐면 공부해서 너희들 머릿속에 집어넣으라는 거야. 어? 암기하라고, 외우라고. 뭔, 뭔 얘기인지 알지? 외우세요. 다음 유형 삼 번은 뭐지? 유형 삼 번은 밖에 점 할 때죠. 원 밖에 점 할 때, 그지? 그러면은 원 밖에 점 할 때, 원 밖에 점에서 원을 향해 그은 접선은 언제나 몇 개 발생한다? 두 개 발생한다. 진짜 수도 없이 많이 얘기한다. 그지? 언제나 두 개 발생한다. 그래서 원 밖의 점을 내가 그냥 a, b라고 할게. 그러면 저 초록색 식을 내가 뭐라고 세팅해야 돼? 기울기를, 얘는 기울기를 m이라고 두고 얘가 미지수야.
음. 그렇대. 어쨌든 어, 한 점 나와 있어. 얘는 아는 거야. 얘는 아는 거. 그럼 초록색 직선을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y는 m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이 직선으로부터 원의 중심까지 거리가 뭐다? 반지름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식이 조금 복잡해지지. 그러면은 그 중심으로부터 중심으로부터 직선, 거리, 반지름. 거리가 반지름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고, 그렇게 풀고 나면 m이 몇 개가 나와? m이 두 개가 나온다. 근데 만약에 if m이 한 개가 나오면은 어떤 상황이지? 한 개가 나오면은 그지? 세로선이 하나 있는 거야. 그지? 세로선이 하나 있는 거야. m이 한 개가 있으면은 어, 그림 그려서 그림 그려서 세로선 찾, 세로선 찾는다. 여기까지 개념으로 기억이 돼 있어야 된다고. 어? 여기까지 개념으로 기억이 돼 있어야 된다고. 외워져 있어야 돼요. 외워져 있어야 된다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m 두 개 나오면 여기다가 대입해가지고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 세우면 되는 거고, 만약에 하나만 나오면은 하나 집어넣고 나머지 하나 어떻게 해야 된다고? 세로선이라고. 왜 세로선이 나와? 세로선은 기울기가 없으니까. 세로선은 기울기가 없으니까. 가로선은 기울기가 영이죠. 그래서 영이 나올 거야. 가로선은. 만약에 가로선이 있다면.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네. 까먹지 말자.